퇴비 살포기로 퇴비 뿌리고 있습니다. 어, 하루 종일 퇴비 살포기로 퇴비 뿌리고 있습니다. 어, 가을에 지금 가을 농사 하려고 여기 퇴비를 뿌리고 있는데요. 어, 퇴비 살포기 처음 써봤는데, 어, 사람이 인력으로 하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아, 너무나 고마운 기계입니다. 아, 요즘은 시골에서도 기계 없으면 일 못해요. 음, 예. 어, 오늘 내가 퇴비 내느라고 엄청 애썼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상을 줍니다. 가운데 마르게리타, 그 다음에 이건, 어, 크림 파스타, 이건 포모도로, 포모도로, 하여튼 뭐 뽀모도로인가 뭔가 하여튼, 어, 이렇게 먹겠습니다.
포모도로.
그리고, 어, 맥주 한 잔. 먹자.